조금씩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148연승이라는 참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기록이기 때문에
자, 지금 허웅 선수가 코트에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자, 지금 정희재 선수가 코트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깔끔하게 올려줬습니다.
자, 홍경기 선수가 스핀 무브에 의한 그런 레이업 득점으로서
경기를 좀 풀어나갈 수 있는 실마리 홍경기가 레이업을 깔끔하게 올려줬습니다. 허웅이 올려준 공 있는 선수를 잘 바라봤습니다. 이번에도 백보드 맞고 나온 공 좌중간에서 천천히 다시 한번 상무의 공격입니다.
자, 허웅이에요.
이 좋은 활약상을 바탕으로 다시 돌아간 팀에서 좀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자, 방금은 그 허웅 선수가 스틸하는 과정에서의 반칙이었고요. 지금 리드를 하고 가면서 1쿼터는 상당히 지금 기분 좋게 이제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그러자 바로 지금 윤재 감독 그 선수들을 작전 시간을 요청을 했고요. 경기장에서 훈련을 하는 경우가 또 많거든요.
네.
그 위에서 또 뭐 행사라든지 훈련 시간이 겹치게 되면 보조 경기장에서도 많이 훈련을 하는데요.
상무 같은 경우에는 참 좋은 활약 보여줬고 1쿼터에서 5경기 평균 잡아 물론 이제 2쿼터하고 1분 정도밖에 시간이 지나지 않았지만 정말 어쩌면 오늘 148연승이라는 그 대기록이 깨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주 현재 상황으로서는 장담 못하겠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자, 이훈재 감독이 다시 한번 선수들에게 전술적인 지도를 다시 해주고 있고요.
자, 지금 윤재 감독은 다른 거 아닐 겁니다. 지금 선수들의 기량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요. 그동안 확인이 돼 있고요.
네,
하지만 지금 선수들이 조금 경기가 안 풀리다 보니까 서두르는 모습을 보인단 말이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허웅이 내준 공 한호빈, 허웅 조금 짧았습니다.
허웅 선수 외곽슛이 상당히 좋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근데 오늘 아직까지는 0점에 조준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사실 허웅 선수는 이번 D리그에서는 결승전에 지금 처음 출전하고 있습니다. 상무의 공격.
자, 이번에도 한호빈 선수세요.
세게 다시 한번 김정건 와이드 오픈 석점하지만 림 맞고 나왔습니다.
아, 박봉진 지금 뭐 리바운드. 자, 공격적인 리바운드에서 박봉진 선수가 전혀 상대에게 밀리질 않고 있어요.
네. 자, 경기가 마무리 시간으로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경기장의 열기가 후끈
프로에서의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동작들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허웅이 직접 노려봤지만
오다가 지금 경기 종반 지금 그 허웅 선수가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옆에 그 이정훈 이사님 함께 지금 경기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자, 농구만큼 또 상무가 잘하고 있는 경기가 또 없거든요. 또 148연승 네, 코트에 투입이 됐습니다.
자, 지금 뭐 시간 충분히 보내고 공격을 턴오버예요.
여기서 턴오버. 여기서 다시 한번 held ball.
자, 이렇게 되면 상무의 볼이죠.
자,
허웅 선수가 교체에 들어와서 큰 거 하나 해줬습니다.
한 건 해주고 있는 우리 허웅 선수.
19.3초가 남았는데요. 자, 지금 턴오버가 발생이 되면서 자, 허웅이 볼을 잡아내는 자, held ball 상황이 벌어졌지만요. 자, 공방 룰에 의해서
이 기회마저 놓쳤다면은 사실 전자랜드에게 허무하게 결국 승자의 자리를 뺏길 수밖에 없었던 상무인데,
또 혹은 또 수비도 한번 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네,
자, 감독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선수들에게 지시를 했고,
계기가 될 수 있을 경기인데요.
자, 19.3초 후면은요. 자, 이제 승부가 결정이 되는데 어떤 팀이 웃을지. 자, 이제부터 집중하시죠.
상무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허웅이 한호빈에게, 한호빈 외곽에서 허웅 안쪽 내줬습니다. 정희재가 들어가는 과정에서
<laughs> 자, 정의전의 소에 의해서 자, 잠시 후면은 이루어지겠습니다.
네, 자, 정희재 자유투 1구 성공시켰고요. 일단 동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자, 정희재 선수가 이런 상황에서 대학 시절서부터 받던 선수인데 1구 성공시켜줬네요.
자유투 2구 2공이 빠져나왔습니다만 공격 리바운드 여기서 다시 한번 두 개 얻어냅니다.
아, 지금의 같은 라인에 있기 때문에 정확히 보이질 않는데 지금 동점 상황이에요.
네, 84대 84로 지금 동점입니다. 임동섭 들어갑니다.
자, 남은 시간은 0.8초고요.
남은 시간 0.8초. 결국 game clock 이렇게 종료가 되면서 양팀 경기 마무리됩니다.
상무가 1점 차로 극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뭐 우승컵을 주더라도 뭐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경기력으로서 자, 결승전을 장식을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2017-2018 KBL D리그 경기 결승전 1차 대회 결승, 결국 상무가 전자랜드 새해를 맞아 정말 기분 좋은 시작이 될 수 있는 D리그 1차 대회였습니다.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캐스터 이기태였고요. 정한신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